열쇠리에 빠져 있었다, 아쉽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? 뭐라 하는지 모르겠어요. 네? 휘파람! 그래요, 아까 반지 알려주신 분께서 휘파람 못 들으셨다고. 휘파람은 제가 싱어게인 거기 나갔을 때 몇 차였지? 기억이 안 나네? 아무튼 그때 했죠. 기다려봐요. 그럼 F키인데 칠 수 있어요? 6, 5, 6, 1, 5, 6 뭐 이렇게 해요. C 한 번만 쳐주세요. 거기서. 그대여 나의 어린애 그대는 휘파람이 불며 따라가 버렸네. 그대여 나의 장미요. 네, 뭐 이거 맞아요, 했었죠. 이거 좀 평가가 좋았던 기억이네요. 싱어게인. <laughs> 싱어게인 진짜 추억이다. 아, 그거 알아요? 싱어게인 1, 2, 3 싱어게인 만드신 분이, 만드신 팀, 만드신 감독님 CP님이 싱어게인 끝나고 흑백요리사 만드신 분이에요. 그러니까 역시 뭘 한, 뭐, 방송에는 그런 게 있나 봐요. 둘 다 원래 싱어게인 제가 나와서 대박이라 말하기 좀 그런데 아무튼 다 아시잖아요. 둘 다 대박 나 그거 듣고 깜짝 놀랐잖아. 뭐 또 없나요? 또 뭐? 네? 그쵸. 근데 보통 이제 이무진 콘서트는 처음 왔거나 저번에 한번 봐봤다 정도이신 분들이 극다수예요. 뭐 아무래도 제가 대중가수다 보니까 가볼까? 다음에 가자 좀 이런 경우도 많은데, 그러다 보니까 보통 조금이라도 히트친 곡 아니면 잘 모르세요. 근데 그런 거 오늘 다 했잖아요. 그래서 다들 딱히 아는 곡이 없죠. 또 뭐 잠깐만, 저 손 한번 들어봅시다. 한 곡만 그래도 가볍게 더 해볼게요. 그 지금 손 드신 분들 중에 가볍게 한 5초 정도 본인의 춤을 보여주실 수 있다.
하나, 둘. 자, 지금 손 들고 계신 분들 저랑 가위바위보. 와, 수련회 가서 해보고 싶었는데. 자, 제가 가위바위보 해서 빨리 끝내기 위해서 저를 이긴 사람만 계속 손 들고 계시면 돼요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네. 오, 근데 다들 양심 있다. 저는 수련회 가가지고 가위바위보. 아. 그러니까 자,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이긴 분만 손 들고 계세요. 네, 중간에 한 분. 뒤에도 있어요. 비긴 거 안 돼요, 안 돼요. 패자부활전이라고? 안 돼요. 그럼 사람들이 인스타 봐요. 네, 한 분, 뭐, 진짜 춤을 요청할 생각은 없었는데, 너무 똘망똘망 하셔서, 뭐 어떻게 빠른 거 보사 하나만 쳐주실래요? 보사 아니어도 뭐 그냥 빠른 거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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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괜찮아요. 그만. 더 보면 제가 거기 앉고 여기 무대 서셔야 될 것 같아서 저는 제 직업 사랑하거든요. 근데 어떤 곡 어떻게 담아갈게 이거 아세요?
네.
담아갈게 아시는 분? 담아갈게 할 때 계셨나요? 담아갈게 모르죠? 알아요? 노래 들을 줄 아시나? 맞아요. 성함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조트리오의 조규만 작가님께서 이제 완전 대선배님이신데 제가 딱 가요계 활동 시작하고 나서 저한테 본인 프로젝트에 참여해라 해서 아 감사합니다 하고 쫄쫄쫄 따라와서 냈던 노래가 있어요.
조규만.
담아갈게. 키도 알아요? 기억하 오케이. 기억하니 우리가 했던 이별 시간이 멈춘 듯이 아무것도 알 수 없었던 나를 다시 걸어와 내 손 잡아준 너.